오늘은 성경 읽기. 오늘은 시편 제5가 119편입니다. 시작해볼까요? Let's go go go. 그전 오늘 좀 길어서 10절만 할게요. 오늘 176절까지 돼서 오늘은 10절만 할게요. Let's go go go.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 복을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참으로 그들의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였도다. 주께서 명령을 하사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 길을 곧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율례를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아멘.
네. 안녕.
귀가 크면 오늘 잘래.